안녕하십니까. 행복과 영감을 전하는 BMW 아트세일즈 윤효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BMW의 신형 3 시리즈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외부 그리고 내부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전면부부터 살펴보시죠. 전면부에서 보여지는 주목할 만한 변화는 우선 양쪽 kidney grille입니다. Kidney grille 같은 경우에는 BMW의 아이덴티티를 구성하는 중요한 요소 중에 한 가지입니다. 이 kidney grille은 앞부분이 막혀있는 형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Active Airstream kidney grille이라고 하는 이 옵션은 차량의 냉각이 필요할 때를 제외하고서는 항상 막혀있기 때문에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되어서 차량의 연비 효율성을 증대시켜주고 소음과 진동을 감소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 또 하나의 BMW 정체성을 보여주는 양측의 레이저 라이트가 되겠습니다. 레이저 라이트 옵션은 BMW 7 시리즈에 최초로 선보인 옵션으로서 약 전방 550m까지의 거리를 환하게 비춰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보이시는 푸른색의 부품으로 그 존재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기존과는 다르게 헤드라이트 중간부에 포인트를 주어서 조금 더 날렵하고 민첩한 인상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M 스포츠 패키지 옵션이 적용된 모델로서 아래쪽 하단부의 범퍼 형상이 하나, 둘, 셋, 세 개의 형상으로 나뉘어져 있고 보다 더 공격적인 느낌을 전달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아래쪽 중간에는 레이더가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레이더를 통해서 BMW의 반자율주행, 즉 앞차와의 간격을 조정하는 ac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차선 이탈 방지 등의 안전, 편의와 관련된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BMW 3 신형 3 시리즈에 새롭게 적용된 레이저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포함되는 옵션은 아닙니다. 이노베이션 패키지라고 하는 옵션에만 포함되어 있는 항목이고요. 이노베이션 패키지는 추가로 300만 원을 납부하실 경우에 선택하실 수 있는 옵션입니다. 이 이노베이션 패키지에는 레이저 라이트, 반자율 주행, 그리고 surround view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19년식 330i 럭셔리 M 패키지 모델 모두에 기본적으로 레이저 라이트, 즉 이노베이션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320d 모델을 선택하시는 분들께서 레이저 라이트와 반자율 주행, 그리고 surround view 옵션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300만원 상당의 이노베이션 패키지를 추가로 구매해 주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외에도 프리미엄 패키지라고 하는 패키지에는 내부의 대시보드가 센서텍 인조가죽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추가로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갑니다.
프리미엄 패키지는 럭셔리 라인에는 추가 60만원의 비용이 소요가 되고 M 패키지에는 110만원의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individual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Dravit Gray라고 하는 반무광의 gray 컬러로 fix가 되고요. 안쪽에 있는 가죽 대시보드가 천연 가죽으로 대체가 됩니다. 다음은 측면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측면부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3시리즈 330i 가솔린 모델 M 스포츠 패키지에만 적용된 19인치 휠입니다. 5 스포크로 형상이 나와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는 225 40 19인치 휠입니다. 또한 330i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에만 보시는 바와 같이 푸른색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후륜은 255 35R 19인치, 그리고 전 모델 대비해서 보다 날렵하게 뻗어진 BMW의 캐릭터 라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단부까지 이어지는 라인을 통해서 보다 더 우람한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BMW 호프마이스터 kink도 여전히 그 존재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형 3 시리즈에서 주목할 만한 또 다른 새로운 옵션은 진보된 comfort access입니다. 기존에는 주머니에 차키를 넣어두든 아니면 가방에 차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차량 손잡이를 잡았을 때는 문이 열리고 여기 보시는 빗살 무늬에 손을 올렸을 때는 문이 닫히는 그런 comfort access 시스템이었습니다만, 이번 G20 3 시리즈부터는 고객님이 1m 이내 반경에 접근했을 때 차량의 라이트, welcome light가 점등되게 되고 1.5m 이내에 접근했을 때는 차량 문이 열리는 아주 편리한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문을 닫을 때는 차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이상 멀어지게 되면 자동으로 차 문이 잠기는 그런 똑똑한 comfort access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옵션은 3 시리즈 모든 라인업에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뒷모습 한번 보시죠. 뒷모습에서 주목할 만한 부분은 BMW의 새로운 언어가 포함되어 있는 L자 라이트입니다. 입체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신형임을 강조해주고 있고 LED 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밝고 시인성도 좋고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우수한 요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30i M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가 오픈 시에는 전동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킥 모션을 통해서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만 대신 닫을 때는 수동으로 닫아 주셔야 합니다. 럭셔리 모델을 선택하시면 트렁크 전체적으로 전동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열고 닫는 것을 보다 편리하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라인을 보시면은 디퓨저 라인은 차량 전체 색상과 좀 상반되는 어두운 컬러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두운 계열의 컬러와 레드 컬러가 배색을 다르게 함으로써 보다 차량의 스포티함을 강조를 했고, 동시에 지금 배기 머플러도 라운드 형태로 해서 양쪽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봐도 이 차량은 좀 달리기에 적합한 차, 달리기 좋은 차라는 느낌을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외부를 마무리하고 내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시죠.
우선 legroom이랑 발 아래 하단부 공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발 아래 하단부는 일단 뭐 제가 발을 올렸다 내렸다 해도 공간이 있을 정도가 되고요. 앞쪽으로 뻗었을 때 깊게 들어가진 않습니다. 제가 발이 약 한 285mm 정도 되기 때문에 발이 좀 큰 편이라서 좀 그런 부분인 것 같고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legroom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주먹 한 개 이상 더 들어갑니다. 기존에 찍었던 357 시리즈 공간의 그 영상에서는 기존 3 시리즈는 legroom이 조금 더 좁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뭐 좌측의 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좌우측의 폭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존 3 시리즈와 거의 뭐 크게 동일한 차이점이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헤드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은 제 머리 위로 공간이 이제 손바닥에 하나 이렇게 들어갈 만한 정도 공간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기존의 3 시리즈와 비교해서 헤드룸은 넓어지지 않았거나 아니면 조금 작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사실 legroom 같은 경우는 기존 모델과 비교해서 굉장히 많이 넓어졌기 때문에 헤드룸 쪽에서도 사실 좀 기대를 했었었는데, 실질적으로 아마 차량의 어떤 그 비율상의 조건을 좀 더 아름다운 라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천장 라인은 조금 더 낮게 설계를 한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내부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럼 간략하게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3 시리즈가 가지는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공격적으로 디자인된 외관, 그리고 편의 기술들, 폭발적인 성능 뿐만 아니라 보다 향상된 상위 옵션들, 레이저 라이트, 반자율 주행, surround view 등을 통해서 훨씬 더 편안하고 안전한 여러분의 주행을 도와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다음 주 정도가 되면 정식으로 발매를 하게 될 예정이고요. 고객님들께서는 어떠한 의견을 주실지 기대를 하게 되는 모델입니다. 이상으로 BMW 신형 G20 3 시리즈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보다 더 정확하고 보다 더 유용한 BMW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BMW 아트세일즈 윤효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